지금 현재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오르다 보니까 또한 수도권의 아파트 가격들이 큰 폭으로 오르다 보니까 저가의 아파트 매물들이 없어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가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었던 기회를 잃으셨던 많은 분들이 많이 오른 아파트의 가격을 보면서 내 집 마련의 시기를 늦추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로 인해서 고분양가에 따른 미분양 물량들, 미계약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런 물량들이 수도권뿐만 아니라 서울에서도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앞으로도 이런 물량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임성배 TV.
부동산 덴데크.
지금 뉴스 기사를 보면은 매물 적체에 강남도 주춤하다, 그리고 서울 아파트 가격이 2주 연속 하락하고 있다라고 하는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부동산의 가격들, 아파트의 가격들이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국면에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주요 지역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을 본다고 했을 때 그렇게 큰 폭으로 가격이 떨어지는 것을 이제 보여주고 있지는 않지만, 중요한 것이 서울의 아파트의 가격이 이제 하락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은 좀 관심을 두고 볼 필요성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또한 경기하고 인천 같은 경우에도 0.02, 0.05 이렇게 마이너스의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지역들도 있습니다. 국지적으로 공급 물량이 많았던 그런 지역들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의 가격들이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서울의 6억 이하 아파트의 가격이 상당히 많이 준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62.7%를 차지했던 아파트들이 이제 7.6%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 서울 아파트 가격대의 비중을 좀 보게 된다면 2017년도 5월에 이제 6억 원 이하의 아파트는 62.7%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5년이 지난 2022년 5월에는 7.6%로 상당히 많이 비중이 줄었어요. 6억 이하의 아파트가 가격 상승을 하면서 2017년도 5월에 6억 원 초과부터 9억 원 이하의 아파트가 19%를 차지했다면 이제 2022년에는 24.6%로 증가를 했고요. 그리고 9억 원 초과 같은 경우에도 18.3%밖에 되지 않았는데 이제 67.9%로 상당히 많이 증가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봤을 때 서울의 아파트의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다는 것을 이제 알 수 있는 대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큰 폭으로 올랐지만은 강북과 강남의 이제 아파트 매매 가격 차이가 굉장히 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제 7억 원이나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양극화가 확대되고 있다 하는 기사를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 한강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서울 한강 이북의 아파트들하고 강북이 되겠죠. 그리고 한강 이남의 중형 아파트의 평균 매매 가격을 살펴보게 된다면 이제 강북의 아파트가 최근에 미분양 물량들, 미계약 물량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2017년도와 비교를 해본다면 지금 현재 강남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들은 큰 폭으로 오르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강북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들은 뭐 오르기는 많이 올랐지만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강남의 핵심적인 입지의 아파트보다 덜 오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017년도 같은 경우에 이 강북과 강남의 아파트의 가격의 표준 편차가 한 3억 정도 차이가 났다면 지금 2022년도에는 이제 7억 원 정도 두 배가 넘게 올라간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이러한 부분들은 서울에서도 이제 양극화가 확대되고 있고 이제 지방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이런 양극화의 현상을 통해 가지고 입지가 좋은 아파트의 가격들의 상승 여력은 더욱더 클 것으로 예측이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내 집 마련하기에 입지가 좋은 아파트를 하면은 좋겠지만은 너무나 상대적으로 많이 오르고 가격의 편차가 크기 때문에 어쩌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강북의 지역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외곽의 지역들부터 가격을 조정을 받고 그리고 양극화 현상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직주 근접이 가능한 외곽의 지역들을 보게 된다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아파트의 입지적인 측면을 봤을 때는 가격이 비싸다고 하더라도 좀 입지가 좋은 곳에 주택을 선정하는 것이 가격 하락을 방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리고 앞으로 이런 똘똘한 주택들, 그리고 강남권이라든가 수도권의 핵심적인 지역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들이 더욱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을 내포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최근에 아파트의 가격 상승률이 높아지면서 이제 아파트의 청약 경쟁률도 높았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수백 대 1의 경쟁을 낸 그런 아파트 단지들이 많죠. 그래서 소위 말하는 로또 분양이다 하는 얘기들을 상당히 많이 했습니다. 또한 반값 아파트, 이런 수요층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분양가 상한제의 저가의 아파트들, 가격 대비 저렴한 반값 아파트의 경쟁률이 상당히 높았죠. 하지만 올해 수도권 아파트의 청약 경쟁률은 뚝 떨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청약 경쟁률 같은 경우에는 수요자들을 예측할 수 있는 하나의 지표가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월부터 5월 권역별 아파트 청약 경쟁률을 나타난 건데요. 수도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큰 폭으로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최근에 청약 경쟁률이 낮은 지역들이 아마 눈에 보일 거고요. 어떻게 보면은 청약 가점이 낮거나 아니면 청약에 대한 조건이 그렇게 좋지 않다고 하더라도 추후에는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당첨될 수 있는 확률이 높을 수 있는 그런 지역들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에 분양하는 물량들 중에 어쩌면 좀 고분양가의 물량들, 그리고 핵심적인 입지는 아니지만 추후에 개발 가능성이 있는 그런 지역들을 좀 눈여겨보신다면은 청약 경쟁률이 이렇게 떨어졌을 때 청약을 통해서 신축의 아파트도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서울 지역 주요 무순위 청약 단지를 나타내고 있는 자료인데요. 여기에서 보면은 중요한 것이 서울의 강북구 같은 경우에 많은 세대의 미분양 물량, 미계약으로 인해 가지고 무순위 청약의 줍줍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입지적인 측면에서 우수하지 않고 그리고 고분양가 논란이 있었던 그런 물량들이긴 한데 어쨌거나 수백 세대의 물량이 나오고 있다는 것은 이 서울의 분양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다. 이 제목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청약 불패는 옛말이다. 기죽은 서울의 분양 물량들이 나오고 있다는 것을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구로 개봉동하고 관악구 봉천동 같은 경우에도 122세대, 75세대의 물량들이 나왔고요. 이 물량들 중에 이제 마감을 한 물량들도 있고요. 수유동 같은 경우, 칸타빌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분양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무순위 청약을 통해서 내 집 마련을 하려고 하시는, 서울에 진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관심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서 볼 수 있다시피 서울의 무순위 청약들이 이제 쏟아지고 있고 나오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앞으로 이런 물량들이 더욱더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에 이런 물량들이 많이 나오게 된다면 수도권의 핵심적인 입지의 물량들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아파트 청약을 통해서 또는 무순위 줍줍의 물량들을 관심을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런 청약 단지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실제로 무순위 청약이 나온 물량을 소개시켜 드리면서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물량 같은 경우에는 송도의 물량이고요. 럭스오션 SK뷰라고 하는 물량입니다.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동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무순위 물량이 지금 현재 5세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청약 신청을 할 것으로 예정되어 있고요. 건축 규모는 이제 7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4제곱미터부터 이제 141제곱미터까지 분양을 하는 아파트 물량 중에 5세대의 무순위 청약이 있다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입지를 간단히 살펴보시면 이제 송도에 입지를 하고 있고요. 송도 같은 경우에 인천대 입구역이 GTX-B 노선이 정차하게 될 핵심적인 노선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센트럴파크 인근에 있는 아파트의 가격이 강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워터프론트 호수에 있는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이 지금 신규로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송도 럭스 오션 SK뷰가 분양을 했고 지금 현재 5세대의 무순위 줍줍 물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물량 같은 경우에도 9억 원을 초과하는 물량들이 대다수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중도금 대출에 대한 리스크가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이러한 리스크를 극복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신축 아파트의 앞으로의 개발 계획을 가지고 있는 신도시이기 때문에 이 송도라고 하는 지역에 진입할 수 있는 물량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송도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 물량들, 미계약 물량들이 상당히 많았었는데 일부 많이 소진을 했고, 그리고 구축의 아파트들이 굉장히 큰 가격 상승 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84제곱미터 같은 경우에 예전에 뭐 4억대 이하의 전세 물량들도 있었는데 지금은 매매 가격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고요. 전세 가격도 많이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송도 같은 경우에는 체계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지는 도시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공급하는 물량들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 가격 및 주의사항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순위 청약 신청 자격 같은 경우에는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인천시에 거주하고 계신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면 되고요. 만 19세 이상이면 됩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당첨자를 선정하기 때문에 운이 좋다면 당첨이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고요. 중요한 게 이제 5세대인데 보면은 84 타입 같은 경우에 분양 가격이 8억 3,600만 원입니다. 그래서 9억 원을 초과하지 않기 때문에 이 84제곱미터의 1층 저층 매물인데 이 매물 같은 경우에는 중도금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나머지 97 타입이나 104 타입 그리고 141 타입 같은 경우에는 9억 원을 초과하기 때문에 이제 중도금 대출이 안 된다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물량 같은 경우도 4층이라든가 2층 매물들이기 때문에 저층의 매물들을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지 않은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뭐 97 타입 같은 경우에는 10억 원을 넘고요. 104 타입 같은 경우에 12억 원, 그리고 141 타입 같은 경우에는 17억 원이 넘는 그런 고가의 아파트로 보여집니다. 중도금 대출이 필요 없는 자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물량들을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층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중도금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물량들을 뭐 패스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오늘은 서울의 분양 물량하고 무순위 물량에 대해서 좀 소개를 시켜드려 봤고요. 송도에서 있는 미분양 물량도 한번 소개를 시켜드려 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런 미계약 물량들, 미분양 물량들, 입지가 좋은데 좀 비싸서 나온 물량들 같은 경우에는 좀 관심을 갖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송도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중도금 대출이 안 되는 그런 부분들 때문에 리스크가 많아 보입니다. 자금 여력을 잘 활용하시고 송도에 진입하려고 하셨던 분들이라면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미분양, 미계약 물량들 중에 서울에서 이제 다시 한번 무순위 청약을 받는 그런 물량들도 있으니까 그런 물량들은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에 올려놓을 테니까 그런 정보들 잘 취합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스스로 여러분들한테 맞는 그런 청약 전략들 그리고 무순위 줍줍의 정보들을 잘 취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